오늘은 에오니움에 속하는 다육이들 꼬집기한 이야기를 할까 해요. 음, 제가 처음에 꼬집기를 하기 전에 많이 망설였어요. 혹시 자구가 나오지 않으면 어떻게 하지? 하는 그런 마음이 들어서였는데 용기를 내서 한번 꼬집기를 십이월 중순경에 네 개를 먼저 했어요. 그런데 정말 자구가 신기하게도 이 주가 지나면서부터 조금씩 보이기 시작하더니 정말 이렇게 귀엽게 여러 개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다음에 두 개를 일월 칠일에 또 했답니다. 한번 나온 자구들 보여드릴게요. 이 페스티벌 금은 십이월 중순경에 꼬집기를 했는데 자구가 이렇게 세 개나 나왔어요. 만지면 아주 딱딱해요. 지금 잎장이 쭈글쭈글한데 이 자구를 튼튼하게 키우기 위해서 물을 아껴주고 있어요. 어, 또 조만간에 살균제, 살충제를 살포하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 살포한 후에 물을 흠뻑 주려고요. 전에 잎장이 짧았었거든요. 그런데 좀 쭈글쭈글해질 때마다 물을 줬더니 잎장이 이렇게 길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 자구만큼은 이렇게 잎장이 짧게 튼튼하게 키우기 위해서 계속 물을 아껴주려고 해요. 얘도 역시 페스티벌 금인데요. 어, 얘는 일월 칠일에 꼬집기를 했어요. 어, 이미 농장에서 꼬집기를 해와서 이렇게, 음, 한 곳에서 이렇게, 음, 모아서 난 걸로 보면 분명 꼬집기 한 것 같아요. 얘는 이렇게 두 개, 하나, 또 여기 두 개. 그런데 얘가 자구가 나오지 않았었어요. 그래서 제가 또 꼬집기를 그 자리를 또 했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자구가 여기도 나오고 여기도 이렇게 나왔어요. 그래서 여기 하나 나온 데가 너무 서운해서 여기를 한 번 더 지금 잎장을 떼었어요. 저 하얗게 보이는 부분이 바로 잎장 뗀 부분이에요. 어, 여기도 뗐고요. 이쪽에 어디도 지금 한두 군데 더 뗐거든요. 다음에 혹시라도, 어, 자구가 나오면 또 보여드릴게요.
이 자구 나온 것이 꼬집기를 제가 또 해서 나온 건지 아니면 우연인지 그, 그건 얘도 지금 꼬집기를 또 했기 때문에 여기가 자구가 나오는 걸 보면 알 수 있겠지요. 얘는 블랙 캐시미어예요. 자구가 두 개가 나와서 조금 서운했는데 그래도 한 개보다는 두 개 나왔으니까 성공한 거죠. 여기도 지금 잎장을 한 곳 하나 더 떼어서 하얗게 보이죠. 얘는 처음에 올 때부터 이렇게 키가 컸답니다. 흑법사는 세 개를 모아서 심었는데 어, 얘도 역시 잎장이 흐느적 흐느적 하죠. 물이 지금 많이 고픈 상태예요. 음, 여기 지금 얘는 자구가 두 개 나왔고요. 얘도 두 개 나왔고요. 얘는 세 개가 나왔네요. 여기, 여기, 여기요. 지금 여기도 잎장을 제가 자구가 나온 이후에 또 떼어낸 부분이에요. 얘는 흑법사예요. 얘는 마리드금이에요. 색감이 참 예쁘죠? 처음에 이 잎장이 짧았을 때는 정말 예뻤어요. 그런데 제가 물을 주면서 이렇게 잎장이 길어지니까 조금 미워진 것 같아요. 그래도 꼬집기 한 후에 이렇게 자구를 세 개나 내어주고 얘는 이렇게 네 개를 내어주었답니다. 참 예쁘죠? 볼 때마다 참 사랑스럽고 기분이 좋아요. 이 에오니옴 속은 일월 칠일에 꼬집기를 했는데 오히려 먼저 한 십이월 중순경에 한 그런 다육이보다 자구가 훨씬 큰 거예요. 모주가 커서 그런 건지 아니면 에오니옴 속성이 그런 건지 이렇게 자구가 크기가 이렇게 크답니다. 이 자구가 지금 네 개가 나왔어요. 그런데 이쪽이 비어 보여서 제가 잎장을 하나 또 떼었어요. 그리고 여기 있는 아래에 있는 어린 이 에오니움도 자구가 세 개나 지금 나와 있어요.
정말 만지면 아주 아주 단단해요. 얘네들은 물을 정말 정말 아껴주어서 정말 예쁘게 키워보려고요. 참 예쁘죠? 저만 예쁜가요? 이렇게 어렸을 때 꼬집기를 해서 자구가 나오면 그 자구가 성장했을 때, 어느 정도 성장했을 때 또 꼬집기를 한번 해서 두 배, 세 배로 늘리면 자구가 풍성해지면서 수형도 마음대로 이렇게 잡아가면서 예쁘게 키우지 않을까 하는 욕심이 자꾸 생기네요. 꼬집기 한 곳 다시 또 욕심내고 또 다시 꼬집기 한 부분 자구가 나오게 되면 다시 영상으로 올려드릴게요.